안녕하세요. 신세계 공인중개사 이상욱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이곳은 의령군 칠곡면 외조리의 전원주택입니다. 의령에 관한 대강의 소개는 이미 설명한 바가 있어서 오늘은 생략하고 이 집의 구조와 전원주택 모양, 정원의 모습 등을 위주로 설명하겠습니다. 네, 마당 안에 차가 주차되어 있고요. 이곳은 워낙에 마당과 정원이 넓어서 두 대 이상 주차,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차가 많은 가구에는 아주 적당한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금 보신 주택의 모양도 세련되어 있죠. 정원에는 나무와 과실수가 잘 식재되어 있습니다. 많은 식물들이 심겨져 있어 정원 생활을 하기에 정말 훌륭한 여건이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 정원을 보시니까 눈이 아주 맑아지고 지금 또 이 집을, 이 집의 모양을 보았을 때도 간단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모양의 전원주택이라고 느껴집니다. 지금 휴식 공간이고요. 탁자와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곳곳에 식물을 한번 보십시오. 저 식물에다가 수도가도 있고 장독대도 있고 아기자기하게 많이 예쁘게 많이 꾸며져, 잘 꾸며져 있습니다. 네, 주택의 모양도 한번 더 다시 보시고 계시고요. 정말 이 나무들을, 제가 나무를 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식물들을. 저 모양을, 이름을 알 수 없어가지고 좀 답답할 지경입니다. 그 정도로 많은 식물들이 있어 저는 생각하기에 적당하겠습니다. 자, 지금 길다랗고 널찍한 데크를 올라와서 밖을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샤시로 시공된 이곳은 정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곳으로 곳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데크를 계속 한 번 더 보고 계시고요. 하이샤시로 된 창문이 정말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느낌이 들죠. 자, 지금 대문을 열고 현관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 현관에는 신, 큰 신발장이 있어서 방문객으로 하여금 시원한 느낌을 들게 합니다. 자, 이제 거실로 들어가서 거실에 고급 가구와 밖을 내다보는 커다란 창문, 그리고 예쁜 식물들이, 그리고 고급 가구, 소파 등등이 잘 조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름답고 예쁜 큰 액자가 하나 놓여 있고요. 커다란 장롱이 있습니다. 커다란 장롱은 뭐 조금 옛스럽다, 그죠? 지금 또 밖을 내다볼 수 있는 큰 창문이 있고요. 이 방은 크다, 크게 뭐 아름답고 뭐 화려하고 하진 않지만 아주 표준적인 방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다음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 창문으로 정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책장이 있고요. 불상이 있습니다. 이 집 주인의 종교를 가늠할 수 있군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수세식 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있어서 방과 후 또는 퇴근 후 목욕을 하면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 하겠습니다. 자, 다시 네, 지금 천장에 잘 조명, 조명이, 예쁜 조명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싱크대와 함께 하부장과 상부장으로 잘 조화된 선반이 있어서 정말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여러분 계속 화면을 보시면서 이제 저는 이 집의 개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의령군 칠곡면 외조리, 면적은 대구백십구 제곱 이백칠십오 평, 건물은 구십일 점 삼오 이십팔 평, 가격은 삼억 육천, 거래 형태 매매, 구조 일반 목구조, 용도는 단독주택, 층수 단층, 방수 및 화장수는 방둘 하나, 화장실 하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이 년 구월 사일, 주차 대수는 두 대 이상, 방향은 남향. 저희 사무실은 남지읍 동포이길 사 다시 일, 신세계 공인중개사, 등록번호는 가사삼일육 삼구오, 전화번호는 공일공 오이칠육 칠팔오입니다. 여러분, 이 전원주택을 본 모양, 저, 소감이 어떻습니까?